자, 은수와 건이가 가지고 있는 연필은 모두 40자루래. 그럼 은수가 갖고 있는 걸 X, 건이가 갖고 있는 연필을 Y라고 놓으시고 그 다음에 X 더하기 Y는 40이 될 수 있게 첫 번째 식이 나왔습니다. 두 번째, 은수가 건이한테 연필 세 자루를 줬대. 그러니까 은수가 원래 연필 갖고 있던 거에서 세 개가 빠진 거죠. 오케이, 세 개를 줬더니 건이의 연필 수는 은수의 연필 수의 3배가 되었다. 아, 그럼 이렇게 가자. 건이의 연필 수를 먼저 씁시다. 자, 건이의 연필 수는 은수가 준 세 자루를 받은 거죠. 건이의 연필 수는 은수의 연필 수. 은수는 원래 갖고 있던 거에서 세 개를 줬죠. 요거의 몇 배? 3배가 되었다. 요렇게 써주면 딱 아름답겠네. 갑시다. Y 더하기 3은 3x 빼기 9요. 빼기 3x 더하기 y 넘어가서 빼기 12를 만들자. 그래서 x 더하기 y는 40으로 만들어주고 두 개가 다 빼면 되겠죠. 빼기 4x가 빼기 52네요. X는 13자루. 내가 알고 싶었던 건 은수, 즉 x죠. Y는 뭐 나중에 구하겠지만 굳이 구하자면 27개 되겠지. 됐다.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알고 싶었던 건 13자루. 됐습니까? 오케이, 좋아요. 넘어갑시다. End.